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만들어 볼 섞어라면은요, 공라, 공화춘 라볶이인데 어, 우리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님께서 공화춘과 라볶이라고 하셨는데 라볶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안 하셨단 말이죠. 근데 말이죠, 라볶이에서 액상 스프와 분말 스프에 대한 레시피를 말씀해 주셨었는데 오뚜기 라볶이는 컵라면으로다가 많이 유통이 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검색을 해봤을 때는 팔도에서 나오는 즉석 라볶이가 어, 말씀하셨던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제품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편의점도 가고 대형마트도 가고 홈익스프레스도 가고 식자재마트도 가고 네 군데를 돌았는데 없어. 근데 마지막에 이 요리하다, 요리하다에서 국물 라볶이를 찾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마 요게 제일 흡사하지 않나 싶은데, 어 근데 요것도 어떻게 보면 누군가한테는 레어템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접근하기 쉬운 라면 볶기, 오뚜기 라면 볶기로 가는 게 맞을까 어떨까 싶어요. 공화춘은 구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리하답니까? 오뚜기입니까? 오뚜기? 오뚜기가 훨씬 많네. 오케이, 그러면은 국물 라볶이는 빼고 오뚜기 라면 볶기로 가고요. 그러면은 공화춘은 어떻게 할까? 컵라면, 컵라면, 컵라면으로다가, 아, 이래야지 따라하기 쉬우니까. 근데 우리는 쓸고기 때문에 <laughs> 좀 느낌이 다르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오늘 부재료는요, 일단 돼지고기 짜장용으로 쓸만한 거 요거 좀 준비했고요. 오뎅 한 그릇 준비했어요. 즉석 어묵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어, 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얼큰한 맛 쓰시면 되고, 그냥 깔끔한 거 좋아하시면 저처럼 시원한 맛 드시면 됩니다. 뭐 요걸 준비한 이유는 일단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요 둘 다 퍽퍽한 어, 볶음면이기 때문에 어, 같이 곁들여 먹을 국물로 어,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요걸 준비했어요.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어묵에 라볶이, 라볶이 어묵이 들어가야 맛있으니까. 그리고 짜장에 고기랑 야채들, 그리고 계란. 아무래도 이 공화춘이 가지고 있는 그 존재감이 더 크기 때문에 공화춘에 좀 힘을 실었습니다. 라볶이는 뭐 다양한 걸 넣기가 좀 애매하니까. 일단은 어떤 컨셉인지는 대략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물을 데워야 되는데 물을 우리 그냥 끓이자. 섞어라면 추천 메뉴는 어, 제 영상, 섞어라면 모든 영상에 아무데나 올리시면 되는데 최대한 최근 걸로 올려주시면 좋겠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드셔봤던 거를 하세요. 나한테 자꾸 실험을 하라고서는 어, 이런 맛 어떨까, 이런 맛 어떨까, 나한테 숙제를 내주시는 분들이 있어. 그거는 아니야. 여러분들이 맛있게 먹어왔던 것, 이것 때문에 내가 최소 오 킬로그램 이상은 쪘다 라고 할 수 있는 레시피만 저한테 요청을 하시란 말이죠.
공화춘이 굵으니까 먼저 돌려야겠다. 공화춘이 면이 확실히 굵어. 코코코 건더기 스프 넣어서 같이 해줄 거고, 요 어묵, is 어묵 뚜껑 요만큼 열어서 천 와트 기준 이 분. 우리는 전자레인지가 뭐다? 편의점용 천 와트짜리다. 이 분. 이 분 go! 자, 라볶이 스프, 짜장 스프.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재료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스프를 줄이는 레시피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싱거워요. 이게 보통 면, 면과 면만 추가하고 거기에 뭐 햄이라던가 곁들여 먹는 것도 간이 돼 있는 거 드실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의 스프를 조율을 하지만, 우리는 오늘 들어갈 게 고기, 양배추, 양파, 대파 이렇기 때문에 사실상 오히려 간을 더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재료 손질 갑시다. 자, 양배추는 말이죠, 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이 굵은 데는 안 익어요. 속도에 맞춰서 가게 되면. 그래서 좀 어, 자제해 주시고요. 길쭉하게 썰어서 네모네모하게 짜장 느낌 나게 그렇게 준비해 주세요. 양파도 양파도 많이는 안 들어가요. 뭐 적당히 요런 느낌. 어? 열었는데 왜 터짐? 양파, 그리고 is 대파. 대파는 뭐 적당히. It's good. 내 생각엔 잠깐만, 이게 지금 먼저가 아닌 것 같아. 후라이를 먼저 해놔야 돼. 이거 지금 라면, 컵라면이라 빨리 익을 거지? 볶는 동안에 시간 걸리지? 안 돼, 안 돼. 와우. 아니, 뚜껑을 열었는데 왜 터짐? 이거 어묵이라서도 이거 안, 바로 안 닦으면 또 냄새 난다고. 이제 꼬릿꼬릿 해갖고서 이제 어묵 냄새 난다고 이거. 어? 그래서 중요한 건 지금 일단은, 예, 우리가 후라이를 먼저 해야 된다. 후라이를 해야 이따가 면이 불지 않는다. 우리 이 후라이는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짜장에 있어서. 저는 말이죠, 짜장을 중국집을 음식을 시킨다 그러면 간짜장을 시킵니다. 어? 이건 지금 노른자가 안 싱싱해서 먼저 터졌어. 내 잘못 아님? 이래서 두 개씩 하는 겁니다. 제가 두 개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래서 두 개씩 하는 거예요. 하나는 터지니까. 요거는 어, 좀 더 익혀야 돼요. 이렇게 덜 싱싱한 거는 반숙을 먹기에 좀 불안해. 그리고 상한 거는 이렇게 냄새 맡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구린내가 확 나서 못 먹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그 정도는 아니고, 자, 이런 거는 싱싱하니까 뒤집, 뒤집는 것도 잘 돼. 이봐, 이봐. 매끈하잖아. 이런 거는 흠, 흐물을, 아, 뜨거워!
자, 요거는 기가 막힌 접시가 딱 나와 있네. 요런 거, 요런 거. 안에 딱 반숙으로다가 음. 자, 물 한 번 더 끓여주고. 공화춘을 단순히 짜장이라고 하기에는 표현이 약하지 않아? 공을 붙여줘야지. 공. 공, 공라볶이, 공라볶. 그냥 단순 공라라고 하죠, 공라. 자, 다시 면 소환. 자, 보시면은 공화춘이 좀 굵기 때문에 먼저 좀 물을 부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죠? 공짜? 공짜 볶기? 괜찮다. <laughs> 뭐 어디서 나오신 거야? 장명이 좋으네 오늘. 자, 물이 끓어요. 하, 오늘 참 불편하네. 이게 살살 부으면 또 일로 흐른다? 그래서 이렇게 한 거다? 자, 이제 볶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면은 익어가고 있고요. 기름 넉넉하게 살짝만. 왜냐면 이따가 추가할 거예요. 고기에서 또 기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자, 고기가 이게 반근인데 이거 다 넣으면 말도 안 되지. 나는 지방질 있는 쪽 좋아하니까 있는 쪽으로다가 한 줌 정도. 어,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거 다 넣게 되면은 고기 맛밖에 안 나. 자, 파기름을 낼 건데 고기가 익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고기를 먼저 좀 볶아줄 거예요. 와, 이 사람 센스 없는 거 봐. 지금 나 짜장 할 거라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무슨 삼겹 로스야 뭐야? 이게 말이 다 되냐 이게? 그냥 찌개감을 만들어 놨네? 이렇게 나와야 짜장용이지, 그지? 자, 파 넣습니다. 이제 파기름 나오는 거죠. 자, 바닥에 살짝 노르스름하게 고기 육즙의 색깔을 싹 내주고 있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요게 맛있는 맛을 내줄 거기 때문에 요 색깔을 내준 다음에 파를 넣으세요. 파는 얇아서 금방 향이 날 거라고요. 오케이, 요렇게 되고 나면은 이제 양파랑 양배추. Good. 자, 이렇게 해서 양파가, 양파, 양배추가 좀 익게 해서 약간 간짜장스러운 그런 느낌 내주는 거예요. 자, 콕콕콕. 얘네 이제 다 익었죠? 여기다가 이 짜장 소스. <laughs> 아, 와, 진짜 중국집보다 더 맛있는 냄새나. 자, 여기에 아묵스, is, 아우, 묵, 아우, 묵스, 아묵스. 국물은 이따가 목메일 때 먹을 거예요. 이쯤에 면을 넣어주죠. 라볶이면 먼저 넣고요. 공화춘면은 두꺼, 두꺼워서 조금 더 익혔어요.
완전히 싱거워 보이죠? 맞아요. 그때 넣는 게 바로 이 라볶이 소스예요. 다 넣을 겁니다. 어, 퍽퍽해, 퍽퍽해. 물 넣어서 농도 맞춰줘요. 완성이에요. 어? 칼칼한 냄새가 나네? 칼칼한 냄새 빡 올라오네? 여기에 마지막 공화춘 오일 추가해서 끝이에요. 공짜 뽑기엔 김발이지. 오늘이야말로 이게 필요하죠. 짜장라면 면이 살짝 올라와 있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단무지 접시도 있지. <laughs> 여기다가 식초 살짝. <laughs> 국물은 또 여기다가 또. It's detail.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짜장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계란이 덮여갖고 내용물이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짜장면, 짜장 라볶이거든요. 와, 근데 양 겁나 많다. <laughs> 이거 곱빼기 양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국물로다가 목 한번 축이고. 어? 비주얼은 짜장 쪽인데 냄새는 라볶이 쪽이 훨씬 세요. 아, 아 이거구나. 자, 노른자. 아, 나 무슨 무슨 이게 의도가 뭔지 알겠어. 이 개발자의 의도를 알겠어. 누군가 첫 시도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냄새는 코를 확 찌르거든요. 어, 살짝 매울 수도 있겠다 싶은데 달달해. 아니야, 이거 생각보다 호불호 없는 맛이에요.
음, 맞아 맞아. 딱 사천 짜장 정도에서 날 수 있는 매운맛 정도라서 거부감 별로 없네요. 우리가 넣은 재료가 좀 있기 때문에 간도 적당합니다. 그냥 보기에는 짜장라면이잖아요. 냄새는 라볶이에 더 강하게 오는데 막상 먹으면은 짜장의 단맛이 베이스를 딱 잡아줘. 음. 음. 이게 국물이 너무 좋아. 지금 볶음면은 퍽퍽하잖아요. 만약에 여기에 지금 어묵 얘네들은 영혼이 빠질 대로 빠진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맛이 얼마 안 나오고 그냥 라볶이니까 어묵이 넣는 그런 구색 맞추기였다면, 음, 얘는 어묵 맛이 세기 때문에 들어갔으면 좀 돼지고기 맛이랑 싸우면서 비렸을 거야. 어묵은 빼도 되겠다. 어묵은 아예 넣지 말고 넣어봐야 이 소스의 맛을 못 담으니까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차라리 곁들여 먹을 뭐 계란국이나 이런 거를 미니 컵 같은 거 팔죠. 그런 걸 쓰세요 차라리. 음. 음. 요거는 저 다시 해먹을 의향이 있습니다. 짜장이랑 라볶이가, 그래서 검색해보니까 군대에서 이제 근무 여러, 여러 명이 나갔다 와서 라면 이것저것 섞어 먹을 때 여기다가 불닭볶음면까지 섞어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거는 못 먹겠고, 그런 사람들은 막 열 개, 여덟 개 이렇게 끓여서 막 여럿이 나눠 먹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먹는 거고, 나는 두 개 섞으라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공화춘 레시피가 엄청 많더라. 공화춘 자체가 워낙에 좀 시소하잖아요. 맛도 좀 진하고 이러다 보니까 공화춘을 활용해서 섞어 먹어보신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 고기 말고 오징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음. 나는 여유 되신 분들은 무조건 요 고기 좀 넣으시라고 추천드리고 싶네. 고기가 너무 역할이 세네. 음. 아, 근데 생각보다 맛있다 이거.
아, 나 왜 이렇게 계란을 아껴 먹고 있었지? 하나 또 있는데? 이거랑 짜파구리? 전 숙주 넣은 짜파구리. 이게 얘는 그래도 편의점에서 나오는 맛이에요. 편의점의 한계라는 벽에 부딪혀서 거기서 맛있다 이 정도거든요. 근데 짜파구리 해산물 버전은 진짜 동남아 어디에서 팔고 있는 음식 같다니까? 진짜로. 그 숙주가 역할이 엄청 커요. 동남아 어딘가 있어 그 요리는. 음. 음. 고기가 들어올 때마다 감동이야, 감동. 나는 짜장면 이렇게 먹고 가는 사람 보면은 진짜 미쳐버리겠어. 내가 갖다가 먹을 수도 없고, 그 탄수화물 덩어리랑 싸구려 소스만 먹고 양파, 고기 이런 진짜 비싼 식재료는 다 안 먹고 가는 거야. 짜장면은 숟가락으로 다 끝나는 음식이다. 이게 진짜 알짜배기잖아 이게. 음. 밥 비비면 맛있지. 근데 밥을 드실 거면 면을 하나만 하세요. 밥을 비빌 만큼 소스가 넉넉하진 않아서. 역시 단무지는 식초를 뿌려 먹어야 돼, 그죠? 이게 이상하게 식초 맛이 세게 안 나. 그러면서 단무지가 더 뭔가 싱싱하게 느껴져. 음. 음. 지금 완전 고기볶음 먹는 중. 음. 아, 공화춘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맛있네. 이거 짜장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까지 먹잖아.
아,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은 두 가지를 섞었을 때의 조합으로만은 딱 편의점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공화춘이 가지고 있는 단맛이 굉장히 베이스를 묵직하게 잡아줘서 처음에 딱 비벼졌을 때의 냄새는 라볶이 향이 세게 빡 오는데, 막상 입에 넣고 나서 어, 좀 매운 향이 흥흥흥 이렇게 씹으면서 이제 빠져나가잖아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달달한 베이스에 그런 맛있는 사천 짜장 정도의 칼칼함, 아니 오히려 사천 짜장보다 약하다 할까? 그 정도 수준인데 좀 애들 입맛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근데 거기에 오늘 우리가 대파랑 양파, 양배추 등 야채도 섞고 이제 고기도 넣고 이렇게 먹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요리스럽게 확 올라온 느낌이 있는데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만 이제 이 어묵은 예, 라볶이라서 어묵을 추가하긴 했지만 어묵이 이 짜장 소스의 맛을 머금기에는 어, 조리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컵라면이기 때문에 빨리 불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어묵은 따로 사서 먹은 느낌이라 굳이 어묵은 뭐 필수 재료는 아닌 것 같고, 좀 더 매칭이 잘 되게 먹는다 라고 한다면은 계란국 블럭 같은 거 있으면은 그게 더 뭔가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근데 이거 나쁘진 않아요. 일단 뭐 필수 포인트는 일단 돼지고기는 가능하면 넣어주시는 게 훨씬 맛있다는 거. 두 번째, 파기름은 꼭 내주셔라. 그 두 개 정도면은 뭐 이런 느낌을 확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영 점 오 포인트라면은 반숙 후라이 하나. 저는 간짜장 시킬 때도 후라이 세 개씩 해놓고 기다리거든요. <laughs> 일단은 공짜 볶기 굉장히 맛있었고 나중에 집에서도 해먹을 용의가 있습니다. 혹시 몰라서 봉지도 하나 사다 놨기 때문에 요걸로다가 또 한번 집에서 해먹어 봐야겠어요. 잘 먹었습니다.